네, 시장의 흐름 속에 어떤 섹터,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할지 고민되신다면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트렌드 원픽 찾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엠비엔골드 최현덕 매니저 만나볼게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시장과 종목 이야기 바로 시작해 보고 싶은데요.
네.
이 조선보다 원전이 약할 줄 알았는데 정상회담 기대감 속에 원전 관련 종목들이 꾸준히 상승 흐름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도 한국과 미국 사이의 원자력 후속 논의 덕분인지 오늘 비에이치아이도 굉장히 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면서 저희의 일 차 목표가까지 힘차게 뚫고 올라가는 모습인데요.
네.
앞으로 더 큰 호재 기대해봐도 괜찮을까요?
일단은 이제 원전이 뭐 다 올라간다라기보다도 지금 이 비에이치아이 같은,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에스엠알 쪽에 집중돼 있다 보니까는 사실 이번 이 정상회담을 통해서 지금 이제 뚜렷하게 나온 것은 어, 소형 모듈 원전인 이 에스엠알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한다.
음,
그러니까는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진출할 것이다가 아니라 어, 지금 아마존이 사용하는 어, 이 에스엠알 육십 기를 만들기로 한 프로젝트에 이 두산 에너빌리티하고 한수원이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와 관련된 태웅과 비에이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런 상황에서 원전 쪽에서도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다 올라가겠지만은 결국 이 에스엠알, 이 소형 모듈 원전 쪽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비에이치아이가 계속해서 신고가를 좀 신고가를 돌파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나 이제 이 열 복합 발전 그 발전소 시장에서 어, 그러니까 이 회수열을 다시 잡아가지고 또 새로운 에너지를 만드는 어, 그런 장치를 보시면 되는 건데, 그 시장에서도 지금 상반기 내내 글로벌 시장에서 일 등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두 가지 엔진이, 그 두 개의 엔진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일단 이 복합발전소 시장에서 일 등을 차지하고 있고 실적이 계속 증가하고 있는 거고, 새로운 신성장 동력이 이제 에스엠알이 되고 있다. 예, 그런 관점에 있어서 이제 신고가를 돌파하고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 흐름은 좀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목표가를 제가 예, 칠만 원까지 수정을 해서 칠만 원까지 가져가 보자라고 말씀드리면서, 결국 이 비에이치아이 뭐 태웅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또 다른 원전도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어, 조선 올라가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전도 우리가 포기할 필요 없다.
네.
이렇게 한번 어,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에이치아이 신고가 쓰면서 지금 오만 칠천 원 선 넘어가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육만 원 뛰어넘고 칠만 원까지 목표가 새로 잡아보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그럼 다음 이슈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이 차 전지 잘 가다가 요즘 좀 쉬어가는 모습이었는데 엘엔에프가 오늘 돌연 십일 퍼센트의 큰 폭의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이 큰 폭의 삼천억 원의 비더블유 청약을 앞두고서 위험 회피 서, 아, 선호 물량이 나왔기 때문인데요.
네.
이 하락이 오히려 좀 새로운 진입의 기회가 될 수도 있을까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제 이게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고 나서 거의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오늘 또 급락이 나온 건데, 저는 급락이 나왔을 때 오히려 이 가격대가 좀 매수 기회라는 걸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오늘 빠진 이유가 이제 이 상반기 부채 비율 증가했다는 이야기인데 사실 상반기에 이차 전지 기업들이 실적이 좋은 기업이 하나도 없거든요.
네.
오히려 불안한 부분 때문에 정말 상반기 동안 말도 못하게 빠졌던 거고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내년부터 좀 좋아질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이 있던 건데요. 이게 이제 이 분기 실적을 봤더니 어, 빠르면 하반기부터 좋아질 것이다. 특히나 엘엔에프 같은 경우는 삼 분기부터 흑자 전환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반기 안 좋았던, 아니 상반기 안 좋았던 부분이 하반기에 해결될 것이고 또 그런 수주를 따내기 시작하면서 올랐던 건데 지금 빠지는 이유는 어떻게 보면은 상반기에 있던 악재를 다시 재부각시키면서 빠진 거거든요. 그런 관점에 있어서 사실 펀더멘탈상 나빠진 건 하나도 없다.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삼백억대, 그 삼백억대의 비더블유 청약을 앞두고 어떤 리스크 관리 때 빠진 것 같은데 이게 뭐 당장 올라가진 않겠습니다만은 오히려 이 가격대에 본다고 한다면은 어, 우리가 가을을 지나갈 때쯤에는 다시 올라가 있을 걸 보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 기회를 활용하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아마 요것 때문에 이차 전지가 오늘 대부분 약간 조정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음. 네.
어, 근데 어, 문제 뭐냐면은 상반기에 있던 악재가 한번 재부각되는 거기 때문에 하반기부터 좋아지고 있는 부분 본다면은 오히려 조정을 매수 기회를 보자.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히려 지금의 하락을 매수의 기회로 보면서 추가 상승을 기대해보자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이 차 전지에 대한 방향성 정리해 주셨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저희가 어떤 이슈에 집중해봐야 하는지 함께 열어보도록 하시죠. 네, 이번 주에 상법 개정 이 차 개정안 통과 소식이 들려왔죠.
네.
사실요, 매니저님, 저는 증시에서 관련된 내용들의 영향을 아직 직접적으로 체감이 안 되고 있는데 오늘 좀 중요하다고 갖고 와주신 이유가 궁금해요.
네. 네. 그러니까 처음에 일 차 상법 통과될 때는 정말 금융사 지수 다 올랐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인제에서 좀 올라가려고 좀 폼을 잡고 있는 모양새인데, 어, 일단 그 전에 노란봉투 통과되면서 사실 우려감이 꽤 컸던 거고요. 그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 차 상법 개정안에 대한 어떤 모멘텀이 좀 그 약간 좀, 어, 좀 사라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이 노란봉투법이 참 어떻게 보면은, 어, 상당히 우려가 되는 부분인데 그 부분을 또 덮을 수 있는 호재가 이 차 상법 개정 아닌 것이고, 이게 대기업 입장에서는 좀 불편할 수 있겠지만은 소액주주 입장에서는 호재, 호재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그런 관점에 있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최근에 이제 조방어도 다시 올라갔던 것처럼 지주금융도 다시 올라가고 있다.
네.
그래서 이 차 상법 개정안이 포인트가 될 거, 그, 될 거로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 이 차 상법 개정은 딱 두, 그 중요한 두 가지가 있죠. 집중투표제 의무화하고 감사위원 분리선출 확대. 그러니까 집중투표제 의무가 됐던 이야기는 뭐냐면, 아, 내가 이제 어떤 그 주식을 갖고 있잖아요. 그럼 보통 이 그 어떤 투표를 할 때 세 명을 뽑게 되면은, 아, 이 나, 나한테 세 표를 줍니다.
네.
근데 그 세 표를 한 명한테 몰아서 투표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집중투표제라고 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어, 이게 되면 뭐가 좋냐면은 이제 소액주주도 어, 내가 원하는 이사, 그러니까 내가 참 청렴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이사한테 집중 투표할 수가 있어서 어, 대주주만이 그냥 골라서 뽑았던 그런 것들을 막을 수 있는 제도가 생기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 어떤 이, 그 집중 투표제 의무화를 통해서 이 코리아 스카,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해소가 될 수 있다라는 거고, 이 감사위원 분리선출 확대 같은 경우도 지금까지는 이제 그 기존 이사 중에서 한 명을 골라서 뽑을 수 있던 건데 그걸 완전히 분리가 되는 거고, 이 대주주 의결권의 그 발행 주식 수의 의결권을 삼 퍼센트로 제한하면서 역시나 소액주주의 어떤 권한을 더 강화시키는 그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는 이 두 가지가 통과가 되면서 대주주, 그러니까 이 어떤 기업 입장에서는 어, 좀 그 안 좋을 수 있겠지만 소액주주 입장에서는 이 지배구조가 또 투명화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 지배구조가 투명화되고 소액주주 권리가 강화되다 보니까는 투자 심리가 개선, 그 투자 심리가 개선될 수밖에 없다.
네.
그러니까 외국인 입장에서 항상 이런 것들을 원해왔던 거고, 어, 그런 원해왔던 것들을 지금 지켜주면서 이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좀 해소가 되고 있다라고 좀 보시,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 있어서 뭐 지배, 지배구조가 개선되면서 이 기업의 어떤 투명성이 좀 강화되는 거기 때문에 어, 이로 인해서 외국인 매수가 들어올 수 있다는 겁니다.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 우리가 이 노란봉투법하고 이제 약간 좀 그 상반되는 경우가 있는데 어느 쪽에 초점을 맞출 것이냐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지주와 금융지수 보게 되면은 이제 외국인 매수가 꽤 몰려 들어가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 매도가 나오는 반면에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외국인 매수가 들어와주면서 지금 지주와 금융 쪽으로 들어, 들어가고 있는 거 본다면, 일단 노란봉투법에 대한 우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로 인해서 그에 대한 수혜를 볼 수 있는 곳은 올라갈 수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외국인 투자자 유입이 기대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런 부분들이 외국인 그 수급 유입의 어떤 긍정적인 시-, 그 신호가 될 것이고, 일단 국제적으로도 어떤 그 신뢰할 만한 지배구조가 좀 갖춰지고 있다, 이런 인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외국인의 매수가 들어가는 거고, 다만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제 어, 좀 어떤 그 경영권이 불안하거나 뭐 적대적 엠앤에이에 노출되거나 그런 부분이 있는 건데, 근데 또 그냥 어떤 그 주주 입장에서 본다면은 어, 이 엠앤에이에 노출된다라고 했을 때 어, 어떤 지분 싸움 할 수 있는 그런 또 주가 급등 요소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 그냥 소액주주 입장에서 본다면은 사실 다 유리한 것들밖에 안 보일 것 같아요.
네.
예, 그런 관점에 있어서 이 상법 입자 개정안 관련해서 이제 이 본회의 통과가 됐고, 이 다음에 또 지금 우리가 어, 기대할 수 있는 게 이 자사주를 또 그 자사주 의무화를, 아까 소각을 의무화시키는 것도 준비, 준비가 되고 있어서 아, 그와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또 이 핵심이 될 수 있는 종목 하나 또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네, 상법 이 차 개정안에 집중해봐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그동안 뭐 지난달, 이번 달 초 시장이 기대했던 오천 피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조금 사그라든 것 같아요.
네.
다시 한번 구월 시장에는 그런 기대감을 좀 올릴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질까요?
그러니까 이제 오늘 보면은 수급이 좀 그 외국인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어서 아, 그런 기대감을 좀 가, 갖고 싶고, 다만 이제 지금 사실 이 나스닥 시장을 보시면 어, 많이는 안 올라가더라도 이 금리 인하 기대감에 조금씩 올라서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우리가 못 따라가고 있는 부분이 아, 이 노란봉투법에 대한 부분, 그다음에 이제 이 대주주 양도세에 대해서 아직도 이 대통령실에서 좀 아직 방침 안 내려주, 안 내려주고 있죠. 그러니까 그런 불안감이 남아있기 때문에 못 가고 있는 건데, 그래서 그런 것들을 커버할 수 있는 게 지금 상법 개정 아니고, 또 사실 대주주 양도세에 대한 부분도 계속 그렇게 끌고 갈 수는 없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 조만간 결론이 나올 것이고, 아, 이게 십억으로 낮추는 쪽으로 갈 가능성은 저는 거의 없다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걸만 좀 기다리면 될 것 같아서요. 아, 좀 차분하게 좀 기다려보는 전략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 관련 종목까지 함께 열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의 트렌드 섹터는 증권주에서 찾아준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오늘의 종목은요. 저희가 이미 증권주 하면 키움증권으로 큰 수익을 냈었는데 오늘은 부국증권을 가지고 와주셨어요.
네. 네.
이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조금은 낯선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중소증권사다 보니까는 아마 부국증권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네.
근데 왜 제가 부국증권 선택했냐면, 어, 이 요즘 뭐냐면 자사주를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증권주거든요. 그러니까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뭐 집중투표제 의무화라든가 이런 것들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것들이 이제 이 자사주 소각을 의무화하는 건데, 이미 지금 자사주 소각에 대해서 이제 그 이 그 관련된 법안이 네 건이 계류 중에 있어서 어, 내용을 잠깐 들여다보게 되면은 이 신규 취득한 자사주에 대해서 즉시 소각을 하거나 또는 이 기존 보유분은 육 개월 이내 소각하는 어, 그런 것, 그런 안이 또 그, 그 들어가 있는 거고, 신규든 기존이든 일 년 안에 소각을 의무한다라는 것도 좀 더 들어가 있어서 뭐 어느 것이든 나올 거로 좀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어, 지금 이 차 상법 개정안 다음에 나올 것이 자사주 소각이기 때문에 이 자사주를 많이 갖고 있는 기업들이 급등할 수 있는 거겠죠. 어, 그런 증권주 중에서 이 북, 부국증권이 자사주 비중이 약 사십 점 칠 퍼센트 갖고 있어서 가장 많이 갖고 있고, 자사주를 많이 갖고 있다 보니까 어쨌든 소각을 하게 되면은 이, 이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상황인데 사실 그 이 배당 같은 경우도 꾸준하게 삼 퍼센트 정도의 배당 수익률이 나, 나와주기 때문에, 즉 외국인들이 원하는 것은 배당을 많이 주, 주는데, 어, 피비알이 낮은 그런 종목도 사, 그 사기 마련인데, 거기에도 해당이 되고 자사주 비중까지 많다 보니까는 이런 상법 개정 관련해서 어, 우리가 이제 상법 개정 관련해서 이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고 있는데, 거기서 브레이크가 걸렸던 게 뭐 대주주 양도세라든가 아니면 이제 그 계속 말씀을 드리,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그 노란봉투법인데, 어, 그런 것들이 이제 좀 커버할 수 있는 것들이 이런 그 자사주 소각이란 말이죠.
네.
그런 관점에 있어서 이제 좀, 어, 외국인들의 어떤 그, 어, 수급을 좀 끌어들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나 부국증권 같-, 그, 그 부국증권 같은 경우는 보통 증권사가 이제 이 부동산 피에프에 대한 exposure가 크다 보니까는 좀 리스크가 큰 부분도 있는데, 이 부국증권 같은 경우는 이 그 부동산 피에프가 상당히 낮기 때문에 리스크가 가장 낮은, 어, 그런 기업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 재무건전성, 재무건전성 측면에서도 가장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제 뭐 키움증권, 미래에셋증권이 뭐 대장주긴 한데요. 어떤 그 주가의 어떤 변동성이 좀 크게 나올 수 있는 충분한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변동이 크게 나와야 좀 수익률이 커지잖아요. 그런 관점에서는 부국증권을 보자라는 거고, 결국 이 자사주 소각에 있어서 어, 지난주에도 이제 그 금융위원회에서 어, 지금 이 상법 개정이 자리를 잡도록 유도하겠다라고 하면서 이 자사주 원칙적 소각화를 제도화시키겠다라고 다시 한번 이야기했거든요.
네.
그런 관점에 있어서 이 제이 차 상법 개정안 다음에 나올 수 있는 자사주 소각 의무에 대한 어, 그런 부분을 우리가 나오기 전에 이제 좀 관심을 가져야지, 그게 나오고 나면은 이미 올라가 있어가지고 좀 비싸게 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런 관점에서 부국증권을 보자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차트 함께 보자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부국증권 가격 전략도 세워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주가가 상승하고 있네요.
네, 일단 자사주 소각 얘기 나오면서 한번 그, 이, 그 지난달에 올랐던 게 어, 상한가로 급등했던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을 봤을 때 결국 자사주 이야기 나오면은 사실 뭐 웬만한 증권주, 금융주가 다 올라가겠지만은 또 우리는 가장 많이 올라갈 종목을 좀 찾게 되지 않습니까?
그쵸.
아, 그중에서 가장 대장으로 올라갈 수 있는 부국증권이다. 과거 이력을 보더라도 그렇고 오늘 증권주의 모습만 본다 하더라도요, 어, 부국증권이 가장 많이 올라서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 목표가는 팔만 원까지 말씀을 드리고 손절가는 오만 원으로 좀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국증권 가격 전략까지 함께 세워주셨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또 무료 방송을 네 시에 준비해 주셨다고 들었어요.
네, 어, 그 오늘 무료 방송이 이제 네 시부터 있는데 이 금융 지주가 좀 떠오르고 있고 이 원전 같은 경우도 아직 못 가고 있는데 올라갈 만한 얘기 상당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아, 그런 부분 설명을 좀 드릴 거니까는 아, 네 시에 시작하는 무료 방송 어, 유튜브에서 최현덕 검색하시고요. 어, 네 시부터 유튜브 실시간 방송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그 섹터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까지 함께 나눠본다라고 하니까요. 네 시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투자에 도움되었기를 바라면서 최현덕 매니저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